자, 명곡고 일 학년 올림포스 선생님이 유닛 삼 맞죠, 얘들아? 음, 지난 시간에 practice 일까지 그 쌤이, 맞죠, 얘들아? 진도를 나갔던 것 같아요. 그 prac 그 유닛 이는 전체를 선생님이 강의로, 맞죠, 얘들아? 촬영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유닛 삼 마찬가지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I 나는요 recently dined 최근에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했으니까 얘들아 일형식이겠지. 어디에서? At your restaurant 당신의 식당에서요. 그리고 I 나는요 had 가졌습니다. 흥미를 불러일으킬 만한 경험을 가졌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있잖아. 첫 번째, 내가 식사를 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경험을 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 처음에 이제 이렇게 그 식사를 하고 나서 재밌는 경험을 했다면서 이제 썰을 풀 거예요. 썰을 풀 거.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사실상 어떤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니? 자, 그래서 시작 부분에서 보면 있잖아요. 내가 미리 한번 형광펜색 칠해볼게. 야, 내가 들었거든, 소문을. 맞아. 그래서 난 있잖아. 그냥 뭐 시험 삼아 한번 그 시설을 이용하기로, 맞죠, 얘들아? 결심을 했어. 그래서 방문해가지고 주문을 했거든. 예, 주문을 하고 나서 음식이 나왔는데 그 음식이 mashed potato가 나왔고, 자, 그 다음 뒤에는 gravy 소스가 나왔어. 자, 그리고 나서 치킨이 이렇게 나왔어요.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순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 문장의 위치예요. 이 문장의 위치. 근데 이건 있잖아요, 얘들아. 서술형 포인트거든요. 부정어가 문장 머리 이렇게 little 딱 오면서 여기 도치된 거 보여요? 어, 그래서 이 서술형 포인트 문장이 있잖아요. 중간에 딱 삽입돼 있으면서 좀 문장의 위치 잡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 있잖아요, 얘들아. 이 지문은요, 어, 개인적으로는 순서나 삽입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아, 얘는 위치 자체를 기억합시다. 이 문장은 위치를 기억할 거야. 됐니? 아, 득, 소문을 듣고 시설을 이용해 보기로 결심을 딱 하고 난 다음에 서술형 문장. 결심했다, 음식을 주문했다. 그 사이에 있습니다. 요 위치 정확하게 기억합시다. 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여기 두 번째 문장부터 나는요, had heard 들었습니다. Only good thing 오직 좋은 것들만 들었어요. About your establishment 되는데 얘들아, establishment 이 단어는 시설이에요. 당신의 시설에 대해서 오직 좋은 일들, 좋은 것들만 들었어요. So 그래서요, 나는요, 얘들아, try out이 시험 삼아 이용해보다 이거요. 시험 삼아 이용해보다. 됐니? 그리고 얘들아, 여기 it 보입니까? 이 it은요, 앞에 있는 요 시설, 당신의 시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해석해 볼게. I 나는요 decided to try out 이용 시험 삼아 이용해 보기로 결심했어요. 어디를요? 당신의 시설을요. For myself. 근데 for myself 이것도 외워야 됩니다. 해석 직접입니다. 직접.
직접 당신의 시설을 이용해 보기로 결심했어요. 자, 근데 여기 그러나 이런 말도 없어요. 근데 얘들아, 가볼게. 나는요 몰랐습니다. 근데 그러나가 있는 게 좀 더 어울리겠다, 맞지? 나는요 몰랐습니다. 뭘 몰랐냐면 that 이하 생략된 거예요. 내 식사가 turn out 밝혀질 것이라는 걸요. 그렇게나 끔찍한 것으로 밝혀질 것이라는 걸 <clears throat> 나는 몰랐어요. 이 말이 여기 가운데 세 번째 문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말 해석하고 나서 나는 order 주문했습니다. Hungry Man Special, Hungry Man 정신을 정식을 맞죠? 주문했어요. 자, 그 정식은요, include, included 포함하고 있었는데 a large helping of th인데 많은 양의 정도로 해석할까? 많은 양의. 그래서 실제로 a 단어 of 들어가면 많은이다, 맞지? 근데 helping 들어가 있어서 뭐 돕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많은 많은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많은 양의 mashed potato, 으깨진 감자죠. 감자 입장에서는 으깨진 겁니다. 자, mashed potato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I 나는요 began 시작했습니다. Eating 먹는 걸 시작했어요. 맞아요. 자, 그리고 after only one large bite of the potato 돼인데 애들 after 먹은 후에 오직 one large bite of 한 입 크게 베어문 후에 무엇을? the potato 감자를요. 얘들아, 밖에서 이엠이가 운다. <laughs> 그래서 이 고양이 울음소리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자, 오직 그 감자를 한 입 크게 베어 물고 난 후에 I 나는요 found 발견했어요. Huge lump 거대한 덩어리를요. In my food 내 음식에서요. 그치, mashed potato는 부드럽게 다 으깨 골고루 으깨져 있어야 되는데 큰 덩어리를 발견했다라는 건 맞죠? 별로였다 이 얘기죠. The gravy, gravy 소스가요 was cold 차가웠어요. And 그리고요 the chicken, 치킨은요 was 였어요. Greasy 뭐였다 얘들아? 기름진, 느끼한 이란 뜻이 있습니다. 기름지고 느끼했어요. 여기까지는 얘들아 지금 뭐야? 그 음식이 끔찍했다 이거지. 맞지 얘들아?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있잖아 얘들아, 봐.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내가 주문하고 난 다음에 음식을 먹고 난 후에 이런 맞지 경험이지. 근데 감자는 뭐라고 얘들아? 큰 알갱이가 있었고 소스는 차가웠고 맞지 얘들아? 그 안에 메인 메뉴인 치킨은 되게 기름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별로였거든. 근데 여기 밑에 볼래? Your restaurant 당신의 식당은요 has 가지고 있어요. Good reputation 좋은 명성을 갖고 있어요. 끔찍한 음식 경험 다음에 하는 말은 좋은 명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너네가 여기도 마찬가지 순서 잡기 어려울 겁니다. 순서 잡기 주의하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I 나는요 wish 소망해요. Only good thing 좋은 것들만 소망합니다. 당신의 식당에요. 언제? 미래에도요. 미래에도 당신의 식당에 오직 좋은 것들만을 소망해요. But 그러나 I 나는요 얘들아 did 다음에 동사 원형 들어가 있네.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강조. 됐어요. 자, 그러나 나는 강조니까 정말로 정도라고 해서 할까? 정말로 원합니다. 얘들아, 오형식이죠? 네가 알기를요. 무엇에 대해서? My dining experience. 나의 식사 경험에 관하여 알기를 원해요. 나는요, left 떠났어요. 당신의 식당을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오고 ing 나왔지, 얘들아. 해석해보면 배고픔을 느끼고 화가 난 감정을 느끼면서 라고 하면서 얘들아, 뭐뭐 하면서 라고 돼 있는 거 보니 우리 이런 걸 무슨 구문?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배고픔을 느끼고 화가 난 감정을 느낀 채로, 맞지? 느끼면서 식당을 떠났습니다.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뭐냐면 고객인 내가 식당을 떠날 때 배고픔과, 맞지 얘들아? 어, 분노의 감정을 느끼면서 떠났다라는 것은 It's not the way, 방법이 아니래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서술형 포인트입니다. 얘들아, 여기는 관계부사가 생략돼 있습니다. The way 다음에 how를 못 쓰죠. 그래서 관계부사 how를 이렇게 생략해 놓은 거예요. 됐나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삽입절입니다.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너네들 책에도요. 삽입절, 추임새처럼 해석하면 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게요. 그리고 실질적인 문장은 이거요. 고객님들이 느껴야만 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해석해 볼게. 내가 생각하기에 고객님들이 느껴야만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래요. 뭐 하고 난 후에, 식사를 하고 난 후에. 어디서? 마앤파 캐슬, 이 식당 이름이죠. 됐나요? 이 당신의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난 후에 고객님들이 반드시 느껴야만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래. 뭐가 얘들아? 떠날 때 배고프고 분노의 감정을 느끼는 것은요. 이 대시 그렇죠. 됐나요? 자, 해서 이 지문은요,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그 문제로 내기 참 좋은 지문인 것 같거든요. 자, 지어서 다시 한번 더 볼 건데 주의해야 될 부분들 미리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요 세 번째 문장에 부정어 문장 머리에 오면서 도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끔찍한, 맞지 얘들아? 식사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네 식당은 좋은 명성만 갖고 있고 나는 미래에도 너네 식당에게 좋은 점만 있기를 소망해. 근데 이건 진짜 맞아. 네가 알아야 돼. 내가 당신의 식당에서 식사 경험을 한 것에 관해서는 이라고 하면서 요 두 문장 있지? 요 두 문장 위치 기억 정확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첫, 이 세 번째 문장은 서술형. 그 다음에 마지막 the way 부분 뒤에도 여기도 뭐다? 어, 서술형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잡아주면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복습하세요. 자, 그럼 우리 practice 삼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음. 자, <clears throat> Practice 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이거는 뭐 그거죠. 추천서 넣는 거죠. 자, 가볼게요. I am happy. 난 행복합니다. 얘들아, 감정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때문에 이거예요. 쓰게 되어서, 되어서가 더 괜찮을 것 같다. 쓰게 되어서 행복합니다. 이 편지를요. 누구를 위해서? 미스 제킨스를 위해서요. 됐나요? 자, 앨리스 제, 제킨슨 이 사람은요. would make 될 겁니다. 여기서 make 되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음, 내신이니까. An outstanding 뛰어난 되니 senior claim adjuster 된 이거는 수석 손해 사정사. 야, 우리는 senior라고 하면 맞잖아요. 연장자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수석이라고 하죠. 수석. 되니 claim adjuster 하면 손해사정사, 보험 설계사죠. 맞죠? 어디에? Insurance Partner 됐나요? 이거 회사 이름입니다. Insurance Partner라는 회사에 뛰어난 수석 손해사정사가 될 거래요. And 그리고 나는 would encourage 격려합니다. 독려해요. 당신이 생각해 보기를요. 그녀를요. 뭐에? 그 위치에요. 여기서 그 위치는 뭐겠니, 얘들아? 수석 손해사정사 위치에. 됐어요. 음, 이 직위에 그녀 한번 생각해 보기를 나는 격려합니다. I first met 하면서 얘들아, 여기서부터 뭐냐면 그녀와 있었던, 맞지 얘들아, 만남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I 나는요 first 처음에 met 만났어요. 앨리스를 만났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she 그녀가 came to 왔을 때 Protect All Insurance 이 회사죠. Protect All Insurance라는 회사에 그녀가 왔을 때 앨리스를 처음 만났어요. 뭐로서 왔냐면 신입, 이때는 신입이네. 시니어가 아니네요. 신입 소쟁, 손해사정사로서요. 됐나요? She 그녀는요 reported 보고했습니다. Directly 곧바로 to me 나에게 보고한 거예요. 뭐에 대해서? Three years, 아 for the three years 삼 년 동안요. Of her tenure. 근데 이건 재직 기간이죠. 근무 기간. 그녀의 근무, 근무 기간 삼 년 동안 나에게 곧바로 보고를 했어요. 됐나요? 어, with the company 됐어. 그 회사에서요. 그 회사에서의 그녀의 재직 기간인 삼 년 동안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게 언제까지? 이천십오 년도까지요. 됐어요? 자, when I retired. 그리고 comma when 그리고 그때는 내가 은퇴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도에 내가 은퇴를 했거든. 근데 내가 은퇴하기 직전인 십오 년도까지는 그 회사에 그녀가 재직하는 삼 년 동안 나에게 직접적으로 그녀가 보고를 했다라고 하면서 해석을 뒤에서부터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장은요. 음. 그래서 이 문장은 해석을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 해주자. 다시 해볼게. 내가 은퇴를 했던 이천십오 년도까지 그 회사에서의 그녀의 재직 기간인 삼 년 동안 나에게 곧바로 보고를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해준 게 괜찮지 않을까? 맞죠, 얘들아? 해석 연습 한번 꼭 해보세요. In the first three years, 처음 삼 년 동안, 맞지? I, 나는요. 자, follow 돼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여기서 follow는 지켜보았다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되나요? 그녀의 경력을 어, 어 잠깐만요. 음... 아, 얘들아. 요렇게 수식해야 되겠다. 됐어요, 얘들아. 아, 수식할게요. 처음 삼 년인데 내가 그녀의 경력을 지켜보았던 처음 삼 년 동안 나는요, watched, 봤습니다. 얘들아, 여기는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된 걸로 봐야 되겠죠. 뒷문장이 완전하거든요. 나는 봤습니다. 얘들아, 이거 무슨 동사? 지각동사. Her, 그녀가 became, 되는 걸 본 거예요. 가장 지식이 많은 문제 해결사 중 한 명이 되는 걸요. 어디에서? 그 회사에서요. 됐나요? During these three years, 이 삼 년 동안 she, 그녀는요, handle, 다뤘습니다. First, fire, 화재를 다뤘고요. Earthquake, 이런 지진을 다뤘고, 그 다음에 flood, 홍수 insurance, 홍수 보험을요. 그러니까 화재 보험, 지진 보험, 홍수 보험을 almost, 거의 exclusively, 독점적으로 다뤘다. 부사가 문장 맨 마지막에 오면 동사 수식할 거야. 독점적으로 다뤘습니다. 자, in my professional opinion, 나의 전문가적 견해에서 앨리스는요, be ready for, 어디 어디에 준비가 되었습니다. 더 많은 책임을 질 준비가 되었어요. 됐나요? 그리고 도전할 준비가 됐습니다. 어디? In her profession, 그녀의 경력에서요. 그리고 I, 나는요, feel, 느낍니다. confident, 자신감을 느껴요. That 생략됐습니다. 그녀가 될 것이라는 것에 that 적어줄게요. 그녀가 음, 자산이 될 것이라는 것에 자신감을 느낍니다. 어디에? 귀사예요. 되나요? To your company, 당신의 회사예요. 됐나요, 얘들아? 해서 이 문장, 이 지문은 사실상 쌤이 봤을 때는 그냥 곳곳에 단어 정도 좀 짜증나는 거 잡아주면 될지 않을까? 그럼 단어 한 번만 다시 한번 잡아보자, 쌤이랑. 알겠죠? 단어 한번 잡아볼게요. 형광색칠 한번 해볼게. 수석 손해사정사. 됐니? 예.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부분은 전체 해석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뒤에서부터 해석을 했습니다. 내가 은퇴를 했던 이천십오 년도까지 그 회사에 그녀의 재직 기간인 삼 년 동안 나에게 직접 보고했다. 이 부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follow 지켜보았다. 맞죠, 얘들아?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밑에 내려가서 거의 독점적으로 됐나요? 음, 그 다음에 밑에는 괜찮지 않니? 맞죠, 얘들아? 음, 그래서 얘네들 뭐 단어 좀 조심하면서 해석 잘해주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있잖아, 얘들아. 여기 보면 뭐 삼 년 동안 맞지, 얘들아? First three year 이것도 처음 삼 년 동안 맞지, 얘들아? 응. 여기도 이러한 삼 년 동안 맞지, 얘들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순서를요. For the three years 그 다음에 in the first three years, during these three years 요렇게 순서 기억해 주면 되지 않을까? For, in, during 이렇게 뒤에는 다 삼 년, 삼 년, 삼 년 됐어요. For, in, during 요 순서로 외워주면요. 어, 순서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맞아, 얘들아? 어. 그래서 이렇게 순서까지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지금 맞죠, 얘들아? 삼 강 아, 유닛 삼, practice 이, practice 삼까지도 다 했습니다. 어, 그 다른 강의 뭐야? 몇 강이야? 사 강 또 선생님이 촬영.